안녕하세요. 에이스목재 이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몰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몰딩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몰딩은 어떤 이음매를 가리거나 아니면은 뭐 장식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공간과 공간을 나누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자재거든요. 근데 몰딩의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떤 소재 위에 필름으로 wrapping한 몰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페인트를 칠하기 위해서 소재 위에 하도 칠한 몰딩이 있고, 그리고 그냥 몰딩 그 소재 자체를 사용하는 몰딩들이 있거든요. 뭐 원목 몰딩이라든지 아니면 피브이씨 몰딩 같은 것들이 그 자체를 사용하는 몰딩들이죠. 근데 일단 몰딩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몰딩 중에 그 평몰딩이 있습니다. 평몰딩은 말 그대로 그냥 민자고요. 양쪽이 이제 직각으로 떨어지는데 폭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단 뭐 기성 같은 경우에는 폭이 이제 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부터 시작해서 뭐 육백까지도 하고요. 뭐 더 넓은 것도 제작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 사실 평몰딩 같은 경우에 모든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걸레받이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천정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뭐 문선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실제로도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몰딩 중에 하나입니다. 폭이 다양하고, 몰딩은 워낙 이런 wrapping 몰딩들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다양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이제 색상하고 이제 폭하고 이런 걸 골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천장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과 이제 천장이 만나는 그 이음새를 가리기 위한 몰딩들이죠. 보통 전통적으로 천장 몰딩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몰딩은 뭐 이런 모양의 몰딩들이죠. 보통 이제 크라운 몰딩이라고도 하고, 뭐 갈매기를 닮았다고 갈매기 몰딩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갈매기 모양 몰딩 중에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한 폭 칠 전 정도짜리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오십오짜리 좁은 것도 있으니까요. 이게 예전부터 가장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천장 몰딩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뭐 또 많이 나가는 몰딩, 이런 계단식의 몰딩들이 있습니다. 이제 계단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 계단이 있고 삼 계단이 있고, 같은 이 계단인데 폭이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고, 삼 계단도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으니까요. 근데 최근에는 좀 넓은 거보다는 좀 폭이 좁은 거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계단 몰딩 중은 이 이 계단 소라고 불리는 이제 폭 오 전짜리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런 넓은 몰딩들도 사용을 하긴 하지만 이제 최근엔 좀 많이 사용을 안 하는 추세인 것 같고요. 이제 천장 몰딩 중에 이제 가장 재밌는 몰딩 중에 하나는 이런 마이너스 몰딩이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 마이너스 몰딩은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보통 이십오에 십오로 나오는데, 원래 실제로 이 엠디 wrapping된 마이너스 몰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지만, 원래 이, 이 몰딩은 다른 말로 히든 몰딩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몰딩인데 눈에 안 보이게 시공하는 몰딩입니다. 보통 마이너스 몰딩 중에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알루미늄으로 나오는 이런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이 몰딩의 특징은 일단 다른 몰딩들하고 시공 방법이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보통 천장이 있고 거기서 몰딩을 붙여서 마감을 하는 반면에 마이너스 몰딩 같은 경우엔 천장에다가 몰딩을 붙이고 그 다음에 이 몰딩을 시야에서 가리기 위해서 석고나 엠디에프를 한 장을 더 시공을 하게 됩니다. 때문에 이제 뭐 자재비나 이제 시공비가 이제 좀 더 들어가는 단점이 있지만, 몰딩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에 걸리는 부분이 없어갖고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고 심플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갖고 이것도 좀 많이 사용을 하는 몰딩입니다. 걸레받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하고 벽이 만나는 부분을 그 이음새를 가리기 위한 몰딩이고, 이제 가장 전통적인 걸레받이 모양은 이렇게 끝에 아루가 져 있죠. 아루가 지고 이 아루 반대쪽, 반대쪽 면에서 이제 벽에 만나는 부분이 홈이 파여 있는 게 특징인데요. 이 홈이 파여 있는 이유는 이제 현장에 따라 벽하고 바닥하고 만나는 부분이 정확하게 구십 도로 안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구십 도로 안 떨어지면은 이걸 붙일 때 좀 마감이 이쁘게 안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비게 만들어 갖고 시공에 좀 편의성을 두는 형태고요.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폭이 있고 한쪽에 아루진 몰딩이나 평몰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평몰딩 같은 경우에는 걸레받이보다 이제 폭이 다양한데 보통 이제 현장에서 급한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런 아루진 몰딩을 선호를 하지만 뭐 폭 팔 전짜리를 쓰고 싶은데 이제 오늘 안에 시공을 끝내야 된다라고 하면 보통 업체들이 구 전짜리를 기본 재고로 갖고 있고 팔 전짜리를 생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폭 팔 전짜리 평몰딩을 사용을 합니다. 아니면 그냥 평몰딩 그 모양 자체를 조-, 그 좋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문선 몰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평몰딩을 거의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평몰딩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폭이 육 센티미터짜리가 있습니다. 이제 육 센티미터짜리에 두께 십이 밀리미터하고 구 밀리미터짜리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제 특징은 이제 왜 십이 밀리미터를 문선으로 사용을 하냐면은 같은 폭 육십에 구 밀리미터짜리를 사용하게 되면 걸레받이가 보통 구 밀리미터로 나오거든요, 두께가. 그러면은 문선하고 걸레받이하고 단차가 없습니다. 단차가 없으면은 뭐 필름이나 이런 마감, 도배나 이런 마감을 할 때 그 딱 그 끊을 때 좀 불편한 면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 밀리미터를 많이 사용을 하시고, 근데 구 밀리미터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몰딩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많이 사용하시는 몰딩은 이런 각구 모양이나 이런 반달 모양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어, 저도 최근에 많이 사용을 안, 해, 안 하고 이 몰딩 모양만 봤을 때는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각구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각구 모양도 해놓으니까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 각구나 이런 모양들 같은 경우에 문틀을 좀 더 웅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인테리어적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몰딩 문선을 시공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문틀이 삼 면이 있다고 하면 그 삼 면을, 삼 면을 이렇게 쭉 가리는, 가리는 형태의 시공이 있고, 평 몰딩을 천장 복까지 올린 다음에 그 문 위에 남는 공간에 평판 문, 그 몰딩을 대서 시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 그 평문선이나 이제 문선 몰딩을 그 문틀의 다대 부분에서 천장 끝까지 올린 다음에 그 위에 넓은 평판을 시공하는 것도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이음새를 가리는 용도의 몰딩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이번에 좀 인테리어적으로 이제 좀 멋을 내기 위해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몰딩 중에 그 wainscoting이라는 몰딩들이 있죠. 보통 이런 배꼽 모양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이렇게 한쪽으로 몰린 각구 모양이라고 하는 거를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이 wainscoting용 몰딩 같은 경우에는 벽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 폭을 좀 조절을 해야 됩니다. 뭐 벽, 벽은 좁은데 폭이 좀 넓은 거를 선택하면은 좀 안 예쁠 수가 있거든요. 보통 wainscoting용은 이 하도 처리돼서 도장용을 많이 사용을 하시죠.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은 몰딩 중에 이런 루바 형식의 몰딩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 루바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폭으로 나오고 한쪽은 홈이 파여 있고 한쪽은 끼게 돼 있어서 그래서 이거 껴서 이어서 나가는 형태죠. 보통 그냥 벽지로 마감을 하시기보다는 벽이라는 공간 자체가 많이 보이고 그 한번 했을 때 이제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벽 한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루바나 뭐 wainscoting이나 이렇게 몰딩들을 이용해서 좀 인테리어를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피브이씨 몰딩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소재 자체가 이제 피브이씨이기 때문에 물에 강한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래서 보통 화장실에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집안 내부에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런 피브이씨 몰딩들 같은 경우에도 원하는 색상으로 랩핑해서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도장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한 번만 이제 바탕 색깔이 잘 먹으라고 흰색으로 도장 처리를 해 놓은 게 있고, 거기다가 한 번 더 칠하는 거죠. 중도 마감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도장한 정도에 따라서 하도, 중도, 상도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제 상도가 되면은 이제 완전 마감이 끝난 그런 몰딩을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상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대부분 이제 하도를 구매하셔갖고 현장에서 이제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도장용 몰딩 중에는 이제 금분이 좀 들어가 있는 몰딩들이 있거든요. 금 색깔이 조금씩 섞여 있는 몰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예전 그 중세시대 유럽의 그 귀족들 방에 있을 것 같은 되게 그 클래식한 인테리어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몰딩의 종류하고 몰딩이 이제 그 종류별로 특징이 뭐고 몰딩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몰딩별로 시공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